손님이 보내주신 금매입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. 택배를 보내주셨고요. 뭐 뜯어서 어, 저기 금 내용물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박스에 옛날 행운의 열쇠 케이스, 케이스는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셨는데 여기 있는 거 내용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어, 열쇠 케이스가 아니라 메달 케이스네요. 이십 년 근속 삼성 에스디아이 여기서 이십 년 동안 일하신 것 같아요. 어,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확인하고 손님한테 그 큐빅 빼는 거 허락 맡았고요. 큐빅 빼서 정확한 중량 보기 위해서 큐빅을 다 빼고 중량을 보기로 했습니다. 큐빅 먼저 빼고 다시 중량 보겠습니다. 뺄 수 있는 거 다 빼서 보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자, 이렇게 다 뺐고요. 이제 여기 있는 중량들을 확인할 건데 식은 따로, 저기 십사 케이 따로, 실버 따로 다 이렇게 따로 따로. 그래서 이게 순금도 이게 두 개가 다른 거예요. 요거는 이제 어, 포나인금이라고 해서 어, 메달로 이렇게 나왔지만 덩어리금 취급해드리는 금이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제품금입니다. 구십구 점 오라고 해서 얘는 분석료가 나가는 금이고요. 얘는 분석료가 나가지 않는 금입니다. 자, 먼저 실버 일 점 이팔 돈, 금리빨 치금이라고 하죠. 영 점 삼칠 돈. 요거는 십사 케이 제품 이 점 칠오 돈. 이건 순금반지 한 돈짜리예요. 요거는 열 돈 나왔습니다. 덩어리금 취급하는 열 돈짜리. 이렇게 전부 중량 확인했고 손님과 톡 보내면서 잔금 보내드리고 마무리 잘 했습니다.